이거 정말 좋은데. 야, 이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어? 자, 안녕하세요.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집에 이런 밴드 하나쯤 있으시죠? 그런데 안 쓰신다고요? 지금 꺼내오세요. 애들 빛 좀 보여주게. 먼지 좀 텁시다. 오늘은 이 밴드를 이용해서 어깨를 골고루 박살내주는 홈트레이닝을 준비했습니다. 자, 일반 세라밴드가 있으신 분들은 그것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바벨라토르 밴드그립바가 있으신 분들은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세라밴드를 이용한 운동 동작은 여기 밑에 조그맣게 영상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깨 운동입니다. 숄더 프레스. 대표적인 어깨 운동이죠. 어, 발을 이용하셔도 좋고 이렇게 리쌤처럼 핸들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발을 이용할 경우에는 통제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더 높은 자극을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먼저 밴드를 양발을 어깨 너비로 해서 밟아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놓고 걸치시는 거예요. 자, 이때 팔의 방향이 있어요. 팔의 방향을, 팔꿈치 방향을 삼십 도 정도. 우리 날개뼈가 이렇게, 그쵸? 붙어있는 각이 삼십 도거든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놓으신 상태에서 위로 프레스 해주시는데, 여기에서 우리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실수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허리가 너무 이렇게 말려있는 상태에서 무게가 과도하게 들어가면 허리를 다칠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때문에 배에 힘을 주어서 수직으로 힘을 잘 받을 수 있는 자세를 올곧게 만들어 주시고, 힘을 준 상태에서 다시 팔꿈치 방향 맞춰주시고 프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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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참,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초보자분들 우리가 동작 간에 일직선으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셔야 되는데 사선으로 밀거나 뒷방향으로 밀거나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꼭 동작 간에는 수직 방향으로 일직선으로 왔다 갔다 하시도록 해주시고요. 뒷모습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뒷모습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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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어깨에 쫀쫀함을 느끼면서 동작해보세요. 자, 다음은 대표적인 측면 삼각근 운동, side lateral raise입니다. 하지만 요거 운동 잘못하면 어깨 충돌 증후군이 오거나 어깨 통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밴드를 어깨 너비로 잡아주시고, 요 운동 하시기 전에 밴드의 장력이 나한테 맞는지 나에게 알맞는 장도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레터럴 레이즈 동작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요거 이 손의 방향에 따라서 이 어깨 사이에 공간이 찝힐 수가 있어요. 때문에 예전에는 주전자 물 따르듯이 이렇게 하라고 하는 경향이 많았었는데 요즘은 우리 초보자분들 특히 이렇게 외회전시켜서 엄지의 방향, 이 따봉 방향이 사십오 도 정도 되게끔 실시하시는 것이 훨씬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고 리쌤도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엄지의 방향을 사십오 도로 해서 올렸는데 어깨 앞쪽에 힘이 들어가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에는 우리 상체의 각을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로 본인이 측면 삼각근에 자극을 많이 줄 수 있는 포지션으로 형태를 잡으시면 됩니다. 자, 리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따봉을 하시고 각도를 보시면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팔이 바로 옆으로 가느냐 아니면 조금 앞으로 던져주느냐. 리쌤은 삼십 도 정도, 삼십 도 정도가 되게끔 우리 견갑골이 달려있는, 몸통에 달려있는 각도가 삼십 도거든요. 그 방향대로 던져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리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밴드 밟고 따봉 실시하신 후에 상체각을 측면 삼각근에 집중하시면서 잡아보시고 실시해주세요. 자, 다음은 후면 삼각근 운동입니다. 전면, 측면, 후면 이 골고루 발달돼야 더 예쁜 어깨를 만들 수 있겠죠? 후면 삼각근 운동하면 요 운동 많이 보셨을 겁니다. Bent over lateral raise. 요 동작 같은 경우에는 허리를 구십 도로 숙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초보자분들은 자세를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리쌤이 알려드리는 운동은 rear delt fly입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배울 수 있고 훨씬 더 후면 삼각근에 더 쉽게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일단 어깨 높이에 거치시키시고요. 바벨라토르 우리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은 도어 앵커가 있으니까 그것을 활용하셔서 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하실 때 요런 식으로 실시하시는 건데 지금 리쌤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팔꿈치의 각도가 수평 각도로 당겨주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내 팔꿈치가 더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후면 삼각근이 작은 근육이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로 실시하신다면 굉장히 빨리 지치실 거예요. 또 중요한 포인트로는 고개를 너무 뒤로 이렇게 제껴서 하게 되면 긴장하게 되면서 승모근이 굉장히 많이 개입하게 됩니다. 고개는 편안하게 위치시키신 다음에 실시하시길 바랍니다. 승모근이 많이 개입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요렇게 어깨를 앞쪽으로 이렇게 빼놓게 되면 승모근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더 큰 힘을 쓸 수 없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아까 전에 가르쳐드린 그 동작을 실시하시게 되시면 삼각근에, 후면 삼각근에만 자극을 조금 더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밴드를 통해서 어깨를 골고루 예쁘게 만드는 교육 영상을 찍어드렸는데요. 집에 묵혀두지 마시고 오늘 직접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바벨라토르에서 밴드를 이용한 운동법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운동신경 가지고 파이팅!